엄마, 있잖아. 치코가 크면 이렇게 돼?
어?
쟤 도배기만 있잖아.
아니.
나 물으면 어떡해?
널 왜 물어?
나 이제 어떻게 사냐?
아이고, 치코는 그거 다 큰 거야.
그래? 그럼 성격은? 갑자기 무섭게 변하면 어떡해?
글쎄.
글쎄? 글쎄라고 했어? 아이고.
아이고, 치코는 애기야.
걔 애기 아니야.
치코는 이제 엘자 동생이야. 동생 잘 챙기고 잘 놀아주고 해야지.
에이, 참.
이따 집에 올 거다.
우리 집에 온다고? 왜? 에이, 내 인형 다 뜯잖아.
아이고, 치코가 인형을 좋아하네. 엘자야, 치코랑 같이 놀아. 치코가 장난감을 잘 가지고 노네. 엘자야, 엘자도 같이 놀자.
에이, 참. 다 뜯어놨네.
아이고, 엘자 장난감이 다 뜯어졌네.
뜯, 뜯어야 제맛이지. 게, 괜찮아.
안 괜찮은 것 같은데?
괜찮아.